심쿵이들 안녕, 심톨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제가 얼마 전에 교토로 3박 4일 동안 쇼핑하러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그거 쇼핑 하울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쇼핑하러 도쿄만 가셨다면 이제부터는 교토로 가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모든 방면에서 한 수 위라는 생각을 했어요. 진짜 쇼핑할 것도 너무너무 많고 상점이나 거기 일하시는 분들이나 이 모든 것들이 감도가 훨씬 더 교토가 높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물건이 진짜 많아가지고 스트리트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교토로 여행 가시는 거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거기가 좁아가지고 걸어서 쇼핑할 수 있을 정도로 더 다니기가 좋아서 쇼핑하기에 완전 최적의 동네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토뿐만 아니라 일본 가면은 꼭 사야 될 것들 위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영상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면세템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 향수는 무조건 면세점에서 사야 돼요. 제가 최근에 이 프레데릭 말에 진짜 푹 빠져 있거든요. 이게 백화점에서는 30만 원 중반대인가 후반대 했었거든요. 면세점에 제가 얼마에 득템했냐면은 이거 로즈 토네르는 19만 원, 얘는 25만 원 얼마인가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너무 저렴해요. 이렇게 할인을 많이 받아서 완전 개이득이다. 그래서 교토에서 열심히 뿌려줬습니다. 프레데릭 말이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을 하더라고요. 둘 다 장미향인데 다른 장미예요. 얘는 포트레이트 오브 레이디는 약간 성숙하고 좀 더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파우더리하지만 30대, 40대 커리어 우먼, 도시 여성의 그런 느낌이 나고, 얘 로즈 토네르는 좀 더 사랑스럽고 기본적인 장미향에 가까워요. 20, 30대 발랄하고 귀엽고 이런 느낌이라면, 그래서 둘 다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너무 느낌이 다르니까. 백화점 하나 가격에 면세점에서 두 개를 다 살 수 있으면 두 개를 다 사는 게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다 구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장미향 좀 남들하고 다른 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맡아보세요. 사실 제가 이거 향수 뿌리고서는 향따를 진짜 많이 당했거든요. 향 너무너무 좋다고 막 이런 소리 너무 많이 듣고 흔하지 않은 거라서 솔직히 소개하고 싶지 않았지만 우리 심쿵이들한테만 소개를 하는 거니까 이거 한번 맡아보세요. 그리고 면세점에서 무조건 구입하세요. 오프라인보다 인터넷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간사이 공항에서 한국으로 돌아올 때 몽클레어가 팝업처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샀어요. 제가 겨울을 진짜 싫어해요. 겨울을 싫어해가지고 매년 갖고 싶었던 위시에 있던 아우터를 구입을 해서 겨울을 좀 잘 버텨내보려고 하는, 겨울을 좀 좋아해보려고 하는 그런 저의 클래식 전통이 있는데, 몽끌레어 패딩 늘 항상 마음에 품고 있잖아요. 얘가 딱 있는 거예요. 이거 화이트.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너무 예쁜 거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너무 찰떡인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봤죠. 27만 원. 이거 왠지 안 사면 안 됐을 것 같은 거예요. 비행기 타러 가기 전에 주세요, ください 해가지고 딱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3 사이즈거든요. 3 사이즈면은 라지예요. 좀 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뭐 몽끌레어 잘 구하기가 어렵다면서 잘 몰라요. 아무튼 싸게 사서 너무 기쁘고 잘 입겠다. 너무 진짜 가볍고 따뜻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돈을 썼지만 돈을 벌었다, 면세점에서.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제가 늘 일본에 가면 빔즈를 들려요. 교토에도 빔즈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물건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래서 진짜 쇼핑하러는 교토로 가야 돼요. 여러분, 교토로 가세요. 그래서 빔즈에 가서 뭘 샀냐면 이 목도리를 샀습니다. 제 컬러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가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요. 근데 저 여러분 이렇게 bulky한 목도리 예쁘게 하는 법 알았어요. 무조건 머리를 묶어야 돼요. 머리를 딱 짬매고선 제가 이걸 하고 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얘는 제가 6,700엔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일본 여행 가면은 빔즈를 꼭 가셔서 유니크한 제품들을 하나씩 득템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엔요, 여러분 제가 모자 진짜 좋아하거든요. 모자에 약간 광기가 있는 사람인데 일본에 가면은 무조건 제가 모자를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일본 가면 되게 유니크하고 진짜 예쁜 모자들이 많거든요. 제가 무조건 가는 브랜드가 카시라라는 브랜드를 진짜 좋아해요. 그거 제가 20살 때부터 진짜 좋아하는 모자 가게인데, 그래서 가서 모자를 1시간 넘게 거의 한 100개는 써본 것 같은데 내 마음을 울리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못 샀지만 우리 심쿵이들 일본 가면은 꼭 카시라 가보라고 그동안에서 사모하던 카시라 모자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제 인스타그램에서 본 적 있을 이런 모자랑 니폰스러운 유니크한 모자들이 진짜 많거든요. 이런 거, 그 전진 모자, 그리고 여름에 잘 쓴 여름 베레모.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이번에 실패를 해가지고 약간 망연자실하고 있는데 백화점 1층 가면은 손수건 막 팔고 막 잡화 파는 데 있잖아요. 거기를 들렸는데 훌라라는 브랜드 본 적 있지 않아요? 이게 딱 있었어요. 이거를 딱 써봤는데 너무 내 건 거예요. 이거 사야겠다. 그 다음에 얘도 추천을 해주셔서 썼는데 또 너무 예쁜 거죠? 또 모든 게 너무 착장에 완전 찰떡인 거예요. 얘도 사고 그 다음에 얘를 피부과용으로 샀어요. 이거 쌩얼 가리개용으로. 제가 이런 겨울용 bucket hat이 필요했거든요. 이거 써봤는데 모자가 핏이 너무 예쁘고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백화점 1층에 잡화에 있는 곳에서 다 써보세요. 그러면 그중에 나한테 어울리는 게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웬만한 일본 백화점들은 게스트 카드 5%가 다 나와요. 그래서 그곡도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발급을 해주시는 거예요. 세금 빠지고 하니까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했어요. 뭐 전부 다 뭐 7, 8만 원 정도 했던 그런 가격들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열심히 써야지. 그 일본 가면은 여러분들 요런 손수건들 백화점 1층에 진짜 많지 않아요? 질 스튜어트 제품이고 여기 이렇게 민국이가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 어떻게 안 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게스트 카드 발급받고 있을 때 이걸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색깔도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런 거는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고, 왜냐면 이게 800엔이거든요. 뭐 이것저것 빠지면 거의 뭐 한 5,000원 후반대 정도 하는 가격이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좋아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브랜드의 손수건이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약간 센스 있는 여성처럼 보이고, 얘는 수건 같은 손수건이라서 얇은 아이가 아니라 가지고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구입을 해왔어요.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엔요, 타비오라는 양말 브랜드가 있어요. 거기서 꼭 양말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일본이 양말이 질이 진짜 좋아요. 한국이랑 비교가 안 돼요. 한국은 제가 봤을 때 1,000원짜리, 2,000원짜리 양말 가성비가 좋은 것 같고, 일본은 양말의 퀄리티가 넘사벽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일본 양말이 진짜 좋아가지고 일본만 가면 양말을 사왔던 그런 사람인데, 그중에서도 제일 좋은 브랜드가 백화점이나 아니면 오프라인 매장도 많은데 타비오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이게 한국에도 한남동에 매장에 들어왔더라고요. 가격이 한 1.5배 정도 더 비싼 거예요. 그래서 타비오는 눈에 보이면 무조건 들어가셔서 양말을 사세요. 어떤 양말 사는 게 좋냐면은 이렇게 도톰한 니트 양말 있잖아요. 이런 걸 구입을 하세요. 따스함이 진짜 오래 가요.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보풀도 안 나고 세탁기 막 돌리고 건조기 막 돌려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타비오 짱이에요. 그리고 이런 레그 워머 같은 것도 진짜 오래 신어. 이거 하나 사면은 한 막 5년 이렇게 신거든요. 일본 가면은 타비오를 가세요. 그 다음에는 아디다스에 가서 이렇게 핑크색 저지를 하나 사왔어요. 뭐 살 때마다 물어봐요. Only Japan이냐고. 일본밖에 없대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이렇게 송치처럼 이렇게 hairy하게 원단이 올라가 있고 여쿨라의 컬러, 완전 딸기우유 색깔 핑크 컬러라 가지고 제가 요즘 블랙핑크에 좀 꽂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운동 갈 때 툭 하나 걸쳐주면 잘 입겠다, 기분이 좀 전환이 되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예쁘죠? 또 일본용 아디다스 이렇게 좀 귀여운 스타일의 그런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늘 구입하는 편인데 올해도 이걸 사봤어요. 그래서 은근히 되게 잘 입어져가지고 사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향수, 이것도 타카시마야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매장이 너무 예쁜 거예요. 또 점원분이 너무너무 친절하신 거예요. 하나하나 시향을 다 하게 해주시고 너무 좋은 거예요. 로도라는 향이고 made in Japan이에요. 일본 브랜드고 그냥 여행 간 김에 여행을 추억하면서 이거 향 맡을 때마다 거기가 좀 떠오를 것 같아서 제가 여행할 때 향을 하나씩 사는 편이거든요. 한 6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향도 너무 좋고 경험을 하는 그 경험의 시간이 되게 좋았거든요. 매장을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재미있는 시간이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여기 한 번씩 가보고 그 시간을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일본에만 파는 그런 뷰티 제품들을 하나 더 사왔는데 코토시나라는 브랜드인데 그 교토에 DAL이라는 쇼핑센터가 새로 생겼어요. 진짜 감도가 미쳤어요. 뒤집어졌어요. 파리인 줄 알았어요. 파리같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another level인데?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너무 잘 해놨어요. 심쿵이도 무조건 좋아할 거예요. 그냥 거기 있는 시간 자체가 너무 황홀하고 좋았거든요. 많이 배웠어요. 거기에서 또 말차를 또 마셨죠. 바로 옆에 가니까 화장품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 말차집이 코토시나였거든요. 녹차 베이스로 화장품을 만드는 거겠죠? 저는 이 미스트가 이것도 로즈 향이네. 이거 얼굴에 뿌리는 미스트예요. 그래서 약간 오일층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서 뿌려주는 Only Japan이라서 심쿵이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신주쿠에 있는 이세탄 백화점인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도쿄 가시는 분들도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두라는 식기 같은 거 파는 매장이 있어요. 진짜 한 10년 전부터 우스하리를 사고 싶어서 우스하리 무쇠였거든요. 또 은근히 찾으면 없는 거 있죠. 또 매번 못 사고 못 사고 했었는데 여기에서 우스하리를 발견한 거예요. 이 일본 맥주잔. 우스이 그 얇다라는 뜻이고 하리가 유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일본 가면은 이 얇은 유리에다 맥주를 주잖아요. 진짜 집에 있는 우스하리 잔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두 배인 거예요. 이거는 그냥 그 유리 공예하는 장인들이 후후 불어가지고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지금 짐이 많으니까 두 개만 샀는데 결국엔 다시 가지 못했다. 또 가야지 했는데 여행 갔을 때 쇼핑 꿀팁이 눈에 보이면 그냥 사야 돼요. 두 번 다시 가는 일은 없는 것 같아. 눈에 보이면 사세요. 이거 진짜 한국에서 절대 못 구해요. 일본 가시면 우스하리 사는 거 무조건 추천. 그리고 식기가 예쁜 게 진짜 많았는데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요. 사과 집어 먹고 요거트 먹고. 저는 이거를 꿀 풀 때 쓰려고 샀거든요. 진짜 일본은 식기류가 예쁜 게 진짜 많아요. 제가 좀 아침마다 사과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사과잔 또 사봤죠. 이렇게 너무 귀여워. 어떻게 안 사요? 저 대신 가시는 분들 있으면 쟁여주세요. 이거 진짜 마두는 꼭 가야 돼. 아마 도쿄에도 있을걸요? 제가 여행 가면은 컵 사는 걸 진짜 좋아해서 하나씩 컵을 꼭 사는데 휴먼메이드랑 블루보틀이 콜라보를 하고 있는 매장이 도쿄 시부야에 하나, 교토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지나가는데 딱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자마자 그냥 구매를 했어요. 근데 휴먼메이드 옷은 많이 없었고 대부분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요거를 사가지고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하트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하지만 만족감이 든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그냥 블루보틀 기본 텀블러만 샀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거를 사기 위한 여정이 아니었나. 결국엔 제가 샀으니까 아껴서 안 깨지도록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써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엔요, 이 프랑프랑에서 산 리본 집게. 여러분들 일본 가시면 프랑프랑 꼭 가시죠. 근데 밥주걱은 이제 안 갖고 싶은 거예요. 토끼 밥주걱. 또 뭐 살 게 없을까 하고 보다가 이 리본 집게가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여워서 어떻게 안 사요? 냄비 이렇게 탁 들면은 안전하고 너무 귀엽고 해서 샀습니다. 가격도 여기는 좀 저렴한 편이라서 굳이 쓸모는 없는데 있으면은 나쁘지 않은 그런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추천을 해드려요. 프랑프랑 귀여운 애들 많아요. 그리고 제가 로프트에서 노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혼자 있었기 때문에 로프트에서 한 2시간 제가 보고 싶은 거 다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일본이 아까 양말이 진짜 유명하고 잘 만든다고 했잖아요. 이게 수면 양말이 정말 많은 거예요, 매대에. 이 양말을 딱 보는데 신자마자 3.6도가 올라간대요. 고민을 하다가 얘를 샀는데 제가 돈키호테에서 산 반값의 수면 양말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굳이 돈 낭비를 안 하고 그냥 돈키호테 까만 거 사시면 될 것 같다. 약간 좀 실망했어요. 이게 신고 벗었을 때 땀이 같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짜증이 났어요. 얘는 사지 마세요. 이거 혹시 사실까 봐 얘는 사지 마시고, 일본이 필기류가 진짜 유명하잖아요. 하루 왼종일 이거 다 써봤어. 다 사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저는 하나만 억지로 억지로 골랐는데 이건 팬톤이랑 콜라보를 했는지 아무튼 팬톤 컬러가 차르르 있고 이니셜이 차르르 있었어요. S 제가 파란색 좋아하잖아요. 블루 들어가 있는 검정색 볼펜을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잘 나와요. 그래서 무조건 일본 가면 여러분들 로프트 가서 필기를 하나씩 구매를 하세요. 정말 좋아요. 정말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리고 파우치를 구매를 했는데요. 일본이 파우치가 또 진짜 좋아요. 여러분 혹시 아셨어요? 이 지퍼가 너무 부드러워. 이 열 때마다 이 감촉이 뭔지 알죠? 이 지퍼 한 끗 차이인 거. 그리고 탄성도 좋고 텐션감도 좋고 물건도 진짜 많이 들어가고 이게 luggage 파우치거든요. 여기 안에 되게 구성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나누어서 분리해서 넣기에도 너무 좋고 공항에서 아니 비행기 안에서 뭐 여권 넣고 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거 카메라 짐 같은 거 뭐 충전기, SD카드 이런 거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 용으로 사실 구매하긴 했거든요. 일본 가시면은 꼭 파우치를 구매를 하세요. 사실 몇 개 더 살 걸 좀 후회를 했습니다. 얘는 이렇게 그냥 화장품 넣을 용으로 사긴 했어요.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펜슬 같은 이런 아이들 넣을 수 있고 그러면 또 화장할 때 정리가 되잖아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로프트 가시면은 이걸 사세요. 추천이에요. 완전 추천. 그리고 얘는 마츠모토 키요시 그 드러그스토어에서 샀는데 슈즈 샴푸래요. 거품이 이렇게 뿅뿅 나오거든요. 신발 이렇게 이렇게 닦는 건데 제가 어제 집에서 해봤거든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 사지 마세요. 얘는. 제가 속아서 사봤는데 나만 속는 걸로 이건 사지 마세요. 안 지워졌어 잘. 마지막으로는 칼디입니다. 여러분. 칼디에 가면은 무조건 저는 이 드립백 들어있는 커피를 사요. 이게 가격도 되게 저렴한데 맛도 있어요. 그리고 얘가 좋은 게 이렇게 다 낱개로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10개 들이로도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원하는 맛으로 이렇게 숑숑숑 하나씩 구매하기에도 좋고 그리고 칼디 가면은 요즘 많이 구매를 하는 게 이런 스프레드 많이 사잖아요. 식빵에 이렇게 발라가지고 토스트 하면은 퀸아망 맛이 나는 스프레드가 진짜 천지 삐깔이거든요. 이런 거 한번 가서 사는 것도 좋고 선물하는 것도 좋으니까 일본에 가시면 무조건 칼디를 가보시라. 약간 좀 유니크한 수입된 그런 식료품들이 되게 많은 매장이기 때문에 칼디 매장 한 번씩 가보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심쿵이들, 이렇게 제가 오늘은 교토에 가가지고 쇼핑을 하고 온 것들을 하울을 보여드렸는데 진짜 도쿄보다 교토가 저는 한 수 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볼 것도 진짜 많고 맛집 같은데 웨이팅을 또 안 해요. 그럼 훨씬 더 여행하기가 수월하다 이런 생각을 해보고 일본 여행 가시면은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는 거 도쿄에도 다 있고 오사카에도 다 있고 다 후쿠오카에도 있는 것들이니까 일본 가기 전에 꼭 이 영상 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